지난 브리핑 때 의료복합 치유마을 조성, 경로당 순회 한방주치의제 확대 운영, 공공의료 질 향상 및 체계적인 응급의료 시스템 구축, 일회용품 없는 친환경 상례 서비스 제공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중 경로당 순회 한방주치의제 확대 운영은 국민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받고 있으며 일회용품 없는 친환경 상례 서비스는 정착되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의료복합 치유마을 조성사업과 응급의료 시스템 구축 사업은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한 사항으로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주요 사항입니다. 올해 3월부터 의사 집단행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의료원에서는 응급실 비상근무 체제 및 외래 진료시간 연장 등 대책을 마련하였으며 국민 진료에 차질이 없도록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중보건의 파견근무로 의료원 및 보건지소 진료에 공백이 있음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국민 여러분의 이해와 협조로 큰 어려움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내년에도 공보의 선생님 배치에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이 또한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청에 있던 위생팀이 의료원에 합류하였으며 어르신 돌봄센터팀이 신설되어 보건의료원 조직이 보건정책과 건강증진과, 의료관리과로 2개 과에서 3개 과로 확대 개편되었습니다. 국민들께 보다 양질의 진료와 보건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추진 중인 중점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의료복합 치유마을 조성 사업입니다. 지난 8월 2025년 농어촌 의료서비스 개선 사업 연차별 지원 대상에 선정되어 국비를 포함 총 134억 원을 확보하였습니다. 지방소멸대응기금, 지역균형발전사업비 등 재원 확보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